저희 그 산은 세계수 한번 밀어버리니까 이던데.
헐.
얘네 지네 집 부셔서.
우리 오늘 우선 회의할 때 할 말이 많은 게요. 얘네는 나무를 판다며요. 그래서 나무가 많잖아요. 비싸게 팔아가지고. 그럼 뭐가 우리도 있어야 되는데 우리는 뭐 비싸게 팔 수 있는 게 좀비하고 뼈하고.
우리도 없어요.
근데 저 몬스터가 안 나와!
아,
몬스터가 안 나와!
Creeper 한번 봤어요. Creeper.
그리고 야! 광산이야. 뭐 오크라 광산 있어. 그거까지 좋아. 그래서 돌 생성기가 있는 거야. 자원 생성기 아니고.
기반아.
시끄러. 돌을 더 이렇게 기반한 뒤 싸대기 맞아요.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돌 생성기를 했는데 곡괭이가 10,000원이야. 근데 10,000원짜리 갖다 다 캤는데 18,000원 받았어! 30원! 이게 뭔 짓이야!
진짜 진짜
우리가
우리가 했어요.
죽는다.
그런 거였니요.
철곡갱이가 더 이득이에요.
그리고 그래가지고 우리가 농사를 하려고 호박을 했는데 호박 갖다가 씨앗이 안
야, 잠깐만.
호박을 하려는데 씨앗이 안 나와가지고 운영자가 씨앗을 나오게 해줬는데 호박 하나에 씨앗이 한 개 나온대!
와, 운영자가 잘못했네.
이야, 혼나네요.
왜 다 못 만들게 해요? 뼈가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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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뼈가루 어디서 구해? 몬스터가 안 나오는데 뼈를 어디서 구해가는 거야?
아고왕님, 저는 제작자의 요청만 받아들였을 뿐입니다.
뼈가 안 나와! 몬스터가 안 나와서.
뼈 갖다가 이렇게 하라 했는데 뼈가루가 안 들어지고.
누가 조합 가지고 장난치래!
아, 운영자 진짜 가관이었던 게 뭐였냐면은 호박을 갖다가 호박 씨앗으로 바꿔준다고 선심 쓰는 척 하더라고. 근데 호박 하나에 호박 씨앗 한 개 준대.
아니 신님.
아, 그러면은 뭐예요?
그러니까 잘 봐. 호박을 캐. 그러면 호박 갖다 씨앗으로 바꾸면 그걸 또 호박을 만들어주고 호박을 캐가지고 씨앗 한 개 만들고 그 씨앗 한 개 갖다 또 호박을 만들고. 야, 이 새끼야! 장난하냐?
그게 뭐예요?
저희 횃불 달라 그러니까 500원에
아니,
님들 어떻게 하고 있는지 알아요? 호박 하나 자라면 또 상점 겁나 멀어. 이거 하나 캔 다음에 상점으로 졸라 달려가. 가서 한 4개 가져가고 다시 와가지고 심고 또 기다려. 호박 하나 자라 또 상점 달려가. 그 또 다시 와.
제가 느끼는데 2일차에 많은 패치를 하실 거예요, 저분이 아마. 그쵸? 이건 말 안 하면 이건 자꾸 그러면 그냥.
오늘 우리가 뭘 한 줄 아십니까?
우리요? <laughs> 잡일했죠? 뭘 해요?
우리요? 저희 저 마크 3시, 4시간 동안 나무만 캐본 건 처음이었어요.
네,
아니, 다 떠나서 야, 내가 어이없었던 게 우리는 몬스터를 잡고 돌을 캐래. 어? 오, 그래. 근데 몬스터가 안 나와. 돌을 캤거든? 돌 캤는데 다이아 곡괭이 다 쓰니까 8,000원 벌었어.
그게 뭐.
도대체.
그래서 뭐 했는지 알아? 그래서 뭐 했는지 알아? 동굴 속에서 농사했어. 오크.
오크가 농사하는
오크인데 햇빛을 못 봤어. 4시간 동안 뭐 했냐면 농사를 했어. 신새끼야!
저분 진짜 레알 한 멘트가 보이는데.
방금 발음 조심해주세요. 발음.
욕하지 마야!
아니 제가 방금 삐리 빠갔거든요?
10마리 다 4,000원이야 이미.
언데드가 중령이죠. 저 사람 중력 팀원인데요?
응.
수작 뿌렸어 수작.
중령이, 어? 잠깐만, 중령이가 만든 컨텐츠인데, 중령이 언데드야. 아, 그렇구나.